아이고, 피곤한 스타일이다. 욕 좀 많이 먹겠는데.
용,
일부종사가 힘들다는 얘기야, 사실은. 트러블이 분명히 생길 거야.
그쵸, 그쵸, 그쵸.
이런 거 하지 마 좀.
아, 그쵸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쌤, 이번 시간에는, 이분도 연예인이긴 한데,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연예인이어서 이분 사주가 좀 어떤지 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요.
음,
이분의 사주가요.
다른 거 없이 그냥.
네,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분의 사주가,
여자 맞아.
네, 여자분 맞아요.
<laughs> 그래, 여자 맞는데, 아우, 그냥 왈가닥이야.
네. 왈가닥이요?
<laughs> 왈가닥하다, 내가 볼 때는.
어떤 부분에서요?
도도하고, 건들건들하고, 건들건들하다 그래야 되나?
도도하고. 아, 건들건들한다. 네.
내가 하고 싶은 말 해야 되고, 그러든지 말든지, 뭐, 내 위주, 자기중심적, 이런 성향이 굉장히 강해.
어, 어, 아, 네네. 음,
그래서 어디서 얽매이는 거 싫고, 자존심이 너무 세서, 누가 내 자존심 상하게 하면 가만 못 있어.
음, 네. 아, 아,
위고 아래고 간에. 응, 응, 막 미쳐. 응? 그리고 변덕도 심하고, 아이고, 피곤한 스타일이다. 나를 포장하는 게 굉장히 심해.
나를 포장하는 경향이요?
응, 응. 왜? 내가, 이 속은 여리단 말이야.
네. 음,
응. 그러니까 이거를 포장하는 게 좀 있어.
음,
이러다 보니까 표출이 더 그렇게 되고, 난 내가 잘났거든.
네. 음, 어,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가 아니라 마음이 여려서 오히려 더 강하게 표출하는 거예요.
네가 나한테 뭔데? 네가 뭐야? 뭐 이렇게. 응, 응, 응. 그런 것도 있고, 또 일단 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 개념이 조금 없어.
어,
응? 이렇게 하면 그렇지만 좀 조금 개념이 없어.
아, 예.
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의 생각하고는 조금 달라.
어, 음,
그러니까 이해력도 조금 그래.
음,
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굳이 법이 아니어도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데, 내가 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돼?
네.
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하는데.
어, 네.
눈치가 없는 게 아니고 눈치를 안 보는 거야, 그냥. 내 마음인 거지.
아,
이게 좀 강하다 라는 얘기지.
아, 네네.
욕 좀 많이 먹겠는데.
욕 많이 먹을 것.
근데 그렇게 연예계 지금 생활이 아주 활발한 것 같지는 않은데.
지금은 조금, 예, 그런 편이에요.
뭐, 그 전작에는 한번 확 이렇게 불같이 일어났을 때는 있는 걸로 보인다마는 지금은 그런 시기는 다 꺾였어.
네네네네.
그래서 내가 볼 때는 뭐 뜨문뜨문 나올지언정 내가 막 불같이 일어나기는 지금은 이제 꺾였지.
아, 음, 음,
내가 볼 때는.
아, 연애 활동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떨지.
내가 조금 바뀌면 더 그래도 잘 될 수 있어.
내가 바뀌면 더 잘 될 수 있다.
왜냐면 지금 내가 말했듯이 성격이 좀 그래. 응, 응, 연예계 생활을 하더라도 누가 날 더 많이 찾아주겠어?
음, 아니죠.
응. 그러면 내가 좀 굽히고 뭐하고 좀 하면,
좀 찾아주겠죠.
그지? 또 이쁘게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.
그렇죠.
이거는 뭐 점을 보고 말고 당연히 그렇잖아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 사람 성격으로 봐서는 내가 좀 더 얻어먹을 수 있는 것도 스스로가 덜 얻어먹게 하는 거야. 그러니까.
아,
응? 근데 이거는 타고났어.
타고났어요.
<laughs> 타고났어, 이거는. 원래 그래.
어, 이분이 사실은 이제 결혼을 하셨어요.
응. 응. 결혼을 했어?
얼마 전에 바로 결혼하셨어요. 혹시 앞으로의 좀 결혼 생활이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성격대로라면 좀 순탄하게 좀 잘 진행될 수 있을까요?
아무리 뭐도 누굴 만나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 모든 것은 그래.
음, 네.
응. 다만 정도껏이라는 것도 있고.
정도껏.
응, 응. 근데 내가 볼 때는 이 여자는 내가 결혼 생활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주부로처럼 살기에는 절대 못 살 수 없는데.
네네. 주부로 살기에는 힘들다.
음.
아,
근데 지금은 운기 자체가 약간 차분해져는 있어.
네네. 음,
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려고 노력은 할 수 있어. 내가 볼 때는.
네.
음. 그러니까 내가 막 이런 성격이더라도 내가 좋고 내가 이제 잘 살아야지 하는 마음이 강하고 하다 보니까 내가 잘하려고 노력은 좀 할 수 있어.
네네. 음,
근데 그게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는 거야. 응,
금방 본성이 또.
응. 그러니까 못된 여자라는 게 아니야.
네.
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뿐이야. <laughs> 내가 볼 때는.
그죠? 네.
응? 근데 이 여자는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어 분명히. 왜? 남자가 조용하고 나를 받아주잖아?
네.
처음에는 내 멋대로 할 수 있잖아.
그죠?
이래도 저래도 막, 그지?
네.
근데 시간이 있으면 재미가 없어.
아,
응? 답답해. 재미없어. 나 이대로 못 살아 또. 답답해 이거.
음,
뭔가 응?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고.
네.
나를 또 너무 잡아.
네.
그럼 나를 꺾는 사람하고 또 못 살아.
뭐야, 그럼 혼자 살아야겠네요?
결론은 무슨 얘기야? 일부종사가 힘들다는 얘기야 사실은.
아,
그럴 가능성이 높은 사주야 솔직히.
사실은 이분이 서인영 씨거든요.
응. 쥬얼리?
쥬얼리.
서인영?
네, 서인영 씨가 정말 뭐 어떻게 보면 진짜 축하할 일이죠.
알지? 응.
네, 결혼을 하셨어요.
결혼을 했어? 응, 언제?
아, 이틀 전인가 3일 전인가 기사가 떴으니까 그 IT CEO 분이랑 결혼을 하셨어요.
음,
음.
음, Oh my god.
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조금 소름인 게 다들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게 누가 저 사람의 성격을 받아줄까?
음.
근데 이 사주는 있잖아.
네.
<clears throat> 점을 잘 보고 못 보고 이전에 무당이면은 거의 딱 보면 나오는 사주야.
네.
응, 응, 응.
아, 너무 확실한 사주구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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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딱 보이는 사주라서.
네.
으아, 머리가 아프군.
선생님, 그러면 이분이 결혼을 하시고 나서도 연예계 생활을 하실까요?
하기는 해.
하기는 해.
그러니까 자기가 이런 게 있을 거야. 나 이렇게 잘 살아. 뭐 이런 거 뽀미내고 싶어. 이제 그런 식으로.
음.
그래서 그런 쪽 방송을 조금 하지 않을까. 응, 응, 응.
아.
그런 프로그램들 쪽으로 조금 하고, 그러니까 왜 나 자체가 나는 잘났어.
부부와 함께 나오는.
잘난 거 보여주고 싶고, 내 안 좋은 거 보여주기 싫은 사람이야, 이 사람은.
음.
결혼 생활을 하려면 나를 좀 진짜로 말 그대로, 현실적으로 나를 좀 내려놓고 조금 가라앉혀야 되는 것도 필요해.
네. 네. 음.
결혼은 진짜 현실이잖아.
그쵸.
응. 예를 들어 남자가 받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맞춰가는 거지.
그럼요.
어떻게 한 사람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
그쵸.
나도 좀 내려놔야 되는데 지금은 내가 좀 노력하는 걸로 보여.
음. 음.
내가 잘 살아보려고. 어. 내가 만나본 사람하고는 좀 다른 느낌의 사람이라 그래야 되나?
아.
이런 데에 내가 꽂혔어. 그래서 내가 느껴보지 못하는 색깔에 내가 꽂힌 거지, 말 그대로.
음. 음.
그런데 이제 이게 시간이 갈수록 이게 트러블이 분명히 생길 거야.
음. 네네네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이 사람이 뭐 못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상황 판단도 좀 하고 이렇게 조금 이런 걸 좀 길러야지.
네네. 음. 음.
음.
여기서.
좀 잘 좀 저거 해서 물어봐. 막 말하기, 애매, 무서워, 미안하고 막 이런 거 하지 마, 좀.
아, 그죠. 뭐, 당연히 뭐 결혼하신 분인데 괜히 또 말하기가 좀 그렇죠.
그러니까, 사실 다 잘 살면 좋은 건데, 그렇다고 뭐 그 짓으로 얘기해?
네.
내가 보이는 건 그런데 뭐, 어떻게 하냐, 이거를.
맞아요, 맞아요. 알겠습니다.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럼 끝내, 이제.
고생하셨습니다.